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접니다, 범탈. 제가 최근에 1.2.9 대장간 처음부터 하는 영상, 그리고 플러스로 1만 디나르 넘는 레시피, 폴암 레시피 공유하는 영상을 올렸죠. 근데 그게 이제 영상이 좀 길어요. 처음부터 하다 보니까 완전히 처음부터 캐릭터 생성되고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대장간 얘기만 들어간 게 아니죠. 돼지 도축해서 팔고 뭐 이런 것도 들어가고 있다 보니까 영상이 길어졌는데, 레시피 추천만 하는 걸로 이제 영상을 만들어야겠다 해서 영상을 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일단 5개 정도 준비해왔고, 실질적으로 진짜 추천하는 거는 3개밖에 없고, 하나는 이제 그냥 처음에 시작할 때 도움이 되는 레시피, 나머지 3개는 진짜 알아놓으면 좋은 레시피, 마지막 하나는 이 레시피는 가격은 비싸지만 왜 이런 게 쓸모가 없는가를 보여드리기 위한 레시피니까 마지막 거는 사실 안 보셔도 됩니다. 아무튼 첫 번째 추천 레시피, 양손 메이스입니다. 양손 메이스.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다뤘죠. 양손 메이스 2tier 망치 타격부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팔면은 대충 한 1300, 뭐 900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제대로 찍히면 1300 디나르, 뭐 구부러진, 뭐 금간, 뭐 깨진, 녹슨 이런 거 안 좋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안 붙고 그냥 멀쩡하게만 나와도 1300, 뭐 걸작, 뭐 균형 잡힌 이런 거 붙으면 1700 디나르 막 이 정도 되거든요. 2tier 망치 타격부, 그리고 소나무 창자루. 그리고 제가 좀 당황스러웠던 게 지금 확인하면서 영상 찍기 전에 예행 연습하면서 리허설 하면서 좀 당황스러웠던 게 뭐냐면, 원래 이 창에서 컨트롤 C 메모장에 컨트롤 V 하면은 코드가 붙여져요. 그러니까 뭐냐면 클립보드에 이 아이템의 코드가 입력이 됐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사실 여기서 컨트롤 C 하고 무작위로 돌린 다음에 컨트롤 V 하면은 이전 그걸로 가야 되는데 지금 안 가. 왜 그러는지는 모르겠어요. 양손 메이스도 안 되고 한 손 도끼도 안 되고 메이스도 안 되고 javelin도 안 되고 뭐 거의 다 안 돼요 지금. 한 손검, 양손 폴암, 양손검은 되는데 거의 다 안 되더라고. 근데 중요한 거는 양손 메이스, 제가 처음 추천하는 이 양손 메이스는 부품이 그렇게 많지가 않죠. 망치 타격부 2tier, 망치 타격부 1tier, 소나무 창자루, 이거 두 개만 아셔도 되니까 이거는 뭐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추천할 건 양손검입니다. 이 양손검 레시피는 이렇습니다. 3tier의 별 모양 펄션 칼날, 그 다음 손잡이 달린 가드, 그 다음 가죽 감은 긴 양손 그립, 마지막으로 낚싯배 pommel. 이렇게 하면 철이 9개나 들어가는데 9000 디나르 정도가 나와요.
양손검. 이거 이렇게 하면 9000 디나르 정도입니다. 여기서 이제 똑같이 갈 건데 세팅이 요거 날밑, 자루, pommel을 똑같이 갈 건데 칼날만 4tier에 있는 삐죽삐죽한 partial 칼날로 바꿔줄 겁니다. 얘는 이제 좀 나눠 가져요. 철하고 연철하고, 연철 3개, 철 5개, 그리고 숯 하나. 근데 얘도 대충 9000 디나르 정도. 그 다음은 양손 폴암입니다. 양손 폴암은 저번 영상에서도 이제 나왔던 레시피인데 4tier 메나울리온 날, 깃발은 5tier의 긴 파니온 깃발, 그리고 창 자루는 3tier의 짧은 소나무 샤프트. 이렇게 만들면 들어가는 재료는 강철 하나, 견목 하나, 그리고 이제 숯 하나, 이렇게 해서 10,000디나르 정도 나와요. 얘는 만들어 주고요. 이게 이제 네 번째 추천 레시피였습니다. 마지막 추천 레시피는 뭐냐면 첫 번째로 긴 glaive 날을 씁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깃발은 이중 갈고리 날개 이거를 쓰고요. 그리고 요거 자루는 5tier의 경화 참나무 파이크 자루라는 자루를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pommel은 가시돋친 구형 pommel, 이렇게 다 5tier죠. 이렇게 만들면 좋은 강철이 4개가 들어가요. 견목은 3개나 들어갑니다. 이게 한 3만 디나르 정도 해요. 39,671디나르네요. 그래서 이거는 의미가 없죠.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도시가 번영도가 6,000이에요. 제가 여기다가 뭘 팔아서 지금 돈이 이것밖에 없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6,000이면 원래 이것보다 도시가 들고 있는 돈이 많아야 될 텐데. 아무튼 도시가 지불할 수 있는 금액보다 너무 높은 금액의 무기는 만들어 봤자 손해보면서 이걸 팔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시피가 있어도 쓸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너무 비싸니까. 재료는 재료대로 쓰고 돈은 돈대로 다 못 받고 의미가 없는 거야, 얘들은. 이런 레시피가 있다고 해도 추천하기가 좀 어렵죠. 딱 이 정도만 알면 된다, 사실. 요거를 양손검 이거 3ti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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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추천한 이유는 9,000디나르 정도밖에 안 하지 않냐, 10,000디나르짜리가 훨씬 좋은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상황에 따라 다른 거죠. 그러니까 10,000디나르 넘 13,000디나르짜리 무기로 도배를 했는데 돈이 막 도시에 막 9,000디나르 정도만 남았다. 좀 아깝잖아.
못 가져가는 거. 그리고 제가 추천해드렸던 이 폴암 같은 경우는 강철을 써요. 그죠? 근데 강철이 초반에는 쓰다 보면은 금방 또 이제 동이 날 수가 있어요. 금방 다 떨어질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강철보다 연철이나 철 이런 거는 모으기가 쉽잖아요. 금방 모여. 밑에 있는 철들은. 그죠? 그러니까 요거 하기 전에 돈 버는 용도로 뭐 물론 이제 막 철을 되게 많이 먹긴 하지만 막 9개, 8개 이렇게 먹긴 하지만 요걸 팔고 도시에서 사고 무기를 사서 녹이고 하다 보면은 사실 이제 도움이 되죠. 서로 서로한테. 그리고 양손검 이 친구들은 만들 때 견목이 필요 없지만 이 친구는 어쨌든 견목이 하나 필요해요. 숯밖에 없는 상황이다 지금. 숯으로 다 만들어 버렸다. 깜빡하고. 그러면 물론 이제 도시에서 무기를 사서 녹이다 보면 견목이 나오겠지만 그래도 없다. 그러면 이제 양손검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양손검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양손검 레시피를 모른다. 가성비 있게 뽑아내서 비싼 가격에 파는 그거를 레시피를 모른다. 그럼 좀 이제 또 당황스럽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등급이 낮은 철로도 이렇게 비싼 무기를 만들 수 있다. 그 레시피를 알고 있으면 어디든 이제 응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쓸 수가 있으니까 알면 좋죠. 하나 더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하나 더 이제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캐릭터 창을 켜서 C키죠. C키로 캐릭터 창을 켜서 대장기술로 가면은 필요한 스킬 레벨 175에 장인 대장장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하면 무기를 더 비싸게 팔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못 찍을 것 같죠. 왜냐면 한번 찍었잖아. 이거를 어떻게 다시 리셋을 하냐면 도시에 들어가서 투기장으로 갑니다. 그래서 투기장에 입장을 해요. 그래서 마상시약 감독관한테 기술을 갈고 닦는 일을 돕고 새로운 습관을 가르칠 교사가 필요하다. 이 선택지를 누르고 제가 훈련을 받을 거니까 내가 훈련을 받고자 한다. 내가 아니고 클랜원의 그 퍽을 스킬을 초기화시키고 싶다면 밑에 거를 누르시면 됩니다. 내가 훈련을 받을 거고 대장 기술은 인내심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인내심을 누릅니다. 인내심은 승마 구보 대장 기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대장 기술에 집중하고 싶다. 그래서 12,000 디나르 내면은 내가 네 스킬을 초기화 시켜줄게. 퍽을 초기화 시켜줄게. 그래서 초기화 하겠습니다. 나가고, 그리고 그러면은 퍽이 초기화가 돼 있어서 다시 처음부터 찍을 수 있어요. 장인 대장장이를 찍으면은 장인 대장장이 찍기 전에 가격이 대충 이제 이 양손검만 그냥 기억하죠. 9,000 디나르. 아, 이것도 기억하죠. 대충 4만 디나르. 대충 4만 디나르인데 여기서 이제 장인 대장장이를 찍을 거예요. 대장 기술로 만든 무기 판매 시 거래 불이익 마이너스 50%.
장인 대장장이를 찍고 거래창으로 들어가면은 13,000 디나르, 9,000 디나르였는데 13,000 디나르가 됐고 39,000 디나르였는데 62,000 디나르가 됐죠. 그래서 저거를 찍어서 초반에 뭐 돈을 많이 더 불린 다음에 사실 별로 의미는 없긴 해요. 175레벨 정도 될 때쯤 되면 이미 여러분들 지갑에 10만 디나르, 20만 디나르가 찍혀 있을 겁니다. 대장간을 꾸준히 했다면. 안 하고 뭐 그냥 용병 생활만 하셔도 돼요. 그게 더 재밌으셔가지고 하셨다고 하면은 근데 아무튼 이게 이제 돈이 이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6만 디나르나 줄 수 있는 도시가 <laughs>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거는 사실 그냥 이렇게 비싸게 팔리는 무기가 있기는 있다. 근데 별 의미가 없다. 크게 의미가 없다. 그거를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대장간에서 코드 복사 붙여넣기도 할 수 있다. 그리고 레시피 추천해드렸고, 그리고 이제 투기장에서 퍽 다시 이제 초기화시켜서 처음부터 다시 찍을 수 있다. 그리고 장인 대장장이 퍽을 찍으면 내가 만든 무기를 더 비싸게 팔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영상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